카네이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색 양말목을 이렇게 두 줄이 되도록 감아주세요. 이 양말목에 빨간색 양말목 5개를 묶어줄 거예요. 쏙 집어넣어서 이렇게 묶어주세요. 그냥 매듭짓기. 또 쏙 집어넣어서 묶어주세요. 또 쏙 집어넣어서 묶어주세요. 또 쏙 집어넣어서 묶어주세요. 또 쏙 집어넣어서 묶어주세요. 자, 묶인 빨간색 양말목이 이렇게 한쪽에 올 수 있도록 양쪽을 잡아당겨 주었고요. 이렇게 위에서 보면 양말목이 굉장히 고리가 많은 걸 볼 수 있는데요. 제일 오른쪽 아래부터 엄지검지 넣어서 집게로 뒤에 있는 양말목 잡고 빼고, 다시 앞에 있는 양말목 잡고 빼고, 뒤에 있는 양말목 잡고 빼고, 앞에 있는 양말목 잡고 빼고, 뒤에 있는 양말목 잡고 빼고, 앞에 있는 양말목 잡고 빼고, 뒤에 있는 양말목 잡고 빼고, 앞에 있는 양말목 잡고 빼고, 뒤에 있는 양말목 잡고 빼고. 자, 이 상태에서 이 초록색 양말목 두 줄 중 한 줄을 쭉 잡아당겨주세요. 그리고 이 양말목 안으로 마지막 고리를 쏙 집어 넣어주세요. 한 번 더 갈 거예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오셔서 보시면 이렇게 보기 힘들긴 하지만 코가 있습니다. 다 이렇게 코가 다 있어요. 만져보시면 코가 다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처음 시작했던 그 부분부터 코를 한 코 한 번 꼬아주고 다시 엄지검지 넣어서 앞에 코에 뒷줄 한 줄만 잡고 빼고, 뒷줄 한 줄만 잡고 빼고, 뒷줄 한 줄만 잡고 빼고, 여기 뒷줄 한 줄만 잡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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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줄만 잡고 빼고 하고 다시 초록색 줄에 쏙 집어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카네이션이 완성되었는데요. 이제 얘를 묶어 주어야 합니다. 초록색 양말목에 한 줄만 가운데 집어넣는다 그런 느낌으로 쏙 집어넣은 후에 이 두 양말목을 묶어주세요. 실밥은 이따 정리하도록 하고요. 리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말목 3개를 겹쳐 잡아주세요. 이 양말목 3개는 이제 기둥줄이라고 부를게요. 왜냐하면 얘가 그 리스의 틀이 되기 때문에 기둥이 되는 줄이라고 해서 그냥 기둥줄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기둥줄에 이중뜨기로 쭉 양말목을 떠줄 건데요. 사실 이중뜨기가 쉬운 기법은 아니어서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지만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기둥줄 뒤에 양말목을 쏙 집어 넣으세요. 이렇게 두 고리가 생기죠? 얘가 이렇게 막 움직이지 않도록 쏙 집어 넣은 후에 이 손으로 이렇게 밀어주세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잡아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잡은 후에 앞에 있는 고리에 엄지검지 넣어서 오른쪽 줄 잡고 살짝 뺄게요. 이렇게 손가락에 걸려있는 상태로 이렇게 반대편 손으로 다시 쥐고 노는 손으로 뒤에 있는 고리를 잡아당겨서 크게 만들어준 후에 이렇게 꼬아주세요. 얘를 새로운 양말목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기둥줄 뒤로 보내주세요. 고리가 두 개 있죠? 앞에 있는 고리에 엄지검지 넣어서 뒤에 있는 고리 잡고 쭉 잡아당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양말목이 걸리게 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쭉 둘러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기둥줄 뒤에 양말목을 놓고요. 얘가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밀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잡아주셔도 됩니다. 이 상태에서 앞에 있는 고리에 엄지검지 넣어서 오른쪽 줄 잡고 한 줄만 잡고 살짝 살짝 뺀 손가락이 걸려있는 이 상태에서 반대편 손으로 옮겨 잡고 이 손으로 뒤에 있는 고리를 쭉 잡아당겨서 반바퀴 꼬아주세요.
그리고 얘를 새로운 양말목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기둥줄 뒤로 쏙 보낸 후에 앞에 있는 고리에 엄지검지 넣어서 뒤에 있는 고리 잡고 쭉 잡아당겨주세요. 얘네가 지금 너무 떨어져 있으니까 좀 붙일 수 있게 밀면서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보여드릴게요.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기둥줄 뒤로 양말목을 쏙 보내고 두 고리가 생겼을 때 이렇게 밀어주면서 떠주면 좋습니다. 앞에 있는 고리에 엄지검지 넣어서 오른쪽 줄 잡고 살짝 빼고 이렇게 손가락에 걸려있는 상태로 뒤에 있는 고리를 쭉 잡아당겨서 반바퀴 꼬은 후에 다시 기둥줄 뒤로 앞에 있는 고리에 엄지검지 넣어서 뒤에 있는 고리 잡고 쭉. 이 방법으로 쭉 다 떠주시면 됩니다. 저는 손을 바꿔서 이렇게 뜨기도 해요. 얘네가 너무 헐렁거려서 뜨기 힘들면 저는 이렇게 새끼손가락에 걸쳐놓고 뜨기도 합니다. 잡고 뒤에 있는 고리 꼬아서 잡고 빼고 반대편 손으로 떠도 되잖아요. 네, 엄지 엄지 넣고 잡고 뺀 상태에 손가락 걸고 뒤에 있는 고리 꼬아서 잡고 빼고 기둥줄 뒤로 보낸 후에 앞에 있는 고리 엄지검지 넣어서 오른쪽 줄 잡고 살짝 뺀 그 고리에 엄지 걸고 뒤에 있는 고리를 쭉 잡아당겨서 꼬아서 기둥줄 뒤로 보낸 후에 잡고 빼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쭉 떠줄게요.
이렇게 다 떠주었다면 아무 양말목부터 엄지검지 넣어서 앞에 있는 고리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엄지검지 넣고 잡고 빼고 엄지검지 넣고 잡고 빼고 이렇게 해서 쭉 한 바퀴 둘러주세요. 자, 이렇게 둘러주었다면 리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무리해 주어야 되기 때문에 양말목 하나를 두 줄이 되도록 손에 감은 후에 손가락에 걸려있는 이 고리와 그 앞에 있는 고리를 겹쳐 잡고 양말목을 쏙 집어넣은 후에 뒤에 있는 고리에 엄지검지 넣어서 앞에 있는 고리를 잡고 쭉 당겨주시면 끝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만들어둔 카네이션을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 이렇게 붙이셔도 됩니다. 리본이 있다면 그 리본으로 장식을 해 주셔도 좋아요. 이 리스 만드는 방법이 어렵다면 일반 기둥줄 만드는 방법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손가락에 양말목이 두 줄이 되도록 걸고 이렇게 가운데 손가락에 걸린 양말목만 쏙 빼서 한번 꼬아서 손가락에 걸어주세요. 다시 그 위에 두 번 감은 양말목 걸고요. 아래에 있는 양말목을 아래에 있는 양말목을 빼서 가운데로 모아주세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손가락 위에 이렇게 두 줄이 되도록 하고 아래에 있는 양말목을 쏙쏙 가운데로 넣어주세요. 아래에 있는 양말목을 쏙 쏙. 이 과정을 반복해서 내가 원하는 리스의 크기까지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 크기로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에 걸린 양말목을 빼서 이 두 고리를 한 손에 합친 후에 양말목 하나를 쏙 집어넣고 옆에 있는 처음 시작했던 양말목도 쏙 통과해주세요. 그 다음 두 번 묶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흰색 리본 위에 카네이션을 딱 붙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벽에 걸 수 있도록 위에 두 번 감은 양말목 속 집어넣어서 밑에 있는 양말목에 엄지검지 넣은 후에 앞에 있는 양말목 잡고 쏙 빼면 완성입니다. 리스는 취향껏 이게 좋으신 분은 이렇게 만드시고 이게 좋으신 분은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그럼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